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바이오 업계에서 엄청난 뉴스가 나왔습니다. 바로 알테오젠이 글로벌 제약사 아스트라제네카와 2조 원 규모의 기술 이전 계약을 체결했다는 소식인데요. 이게 단순히 큰 금액의 계약이라는 것뿐만 아니라 글로벌 제약사들이 알테오젠의 기술을 왜 이렇게 주목하고 있는지, 그리고 최근 불거졌던 특허 문제도 이번 계약으로 상당 부분 해소됐다는 점에서 더욱 의미 있는 계약입니다. 도대체 어떤 내용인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알테오젠과 아스트라제네카가 체결한 계약 내용에 대해 살펴보면 이번 계약 규모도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반환 의무가 없는 계약금만 4,500만 달러, 한화로 약 652억 원이고 개발과 허가, 판매 milestone을 모두 합치면 총 13억 5천만 달러, 즉 한화로 약 2조 원에 달하는 계약입니다. 바이오 업계에서는 이런 대형 기술 이전 계약이 쉽게 나오는 게 아닙니다. 여기서 이번 계약의 핵심부터 짚어보겠습니다. 알테오젠은 이번 계약을 통해 ALT-B4 기술을 아스트라제네카의 라이선스 형태로 제공하는데요. ALT-B4는 기존 정맥주사 치료제를 간편한 피하주사 형태로 바꿀 수 있는 기술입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점. 기존 정맥주사 치료제는 병원에서 4-5시간 동안 맞아야 하는데 피하주사 제형으로 바꾸면 환자가 집에서도 5분 내로 스스로 주사를 맞을 수 있습니다. 이게 얼마나 혁신적인 변화인지 감이 오시죠? 그런데 이 기술을 보유한 회사가 전 세계에 몇 개나 있을까요? 바로 단 두 곳, 미국의 할로자임과 한국의 알테오젠뿐입니다. 그만큼 희소성이 있는 기술이고 글로벌 제약사들이 이 기술을 도입하고 싶어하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서 더 흥미로운 포인트가 있습니다. 글로벌 제약사들이 ALT-B4 기술을 도입하는 이유가 단순히 환자의 편의성 때문만이 아니라는 사실? 바로 블록버스터 의약품의 특허 방어 전략 때문입니다. 어떤 의미냐면 제약사들이 자사 블록버스터 약물의 특허가 만료될 위기에 처하면 새로운 제형을 개발해서 특허 보호기간을 연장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피하주사 제형으로 전환하면 기존 의약품과는 다른 형태가 되기 때문에 이를 통해 특허 방어가 가능해지는 거죠. 실제로 미국 MSD 머크는 대표적인 면역항암제 키트루다에 알테오젠의 ALT-B4 기술을 적용해서 피하주사 제형을 개발했습니다. 그리고 최근 미국 FDA의 키트루다 SC의 품목 허가도 신청했죠. 여기서 또 하나 중요한 점. MSD는 2020년 알테오젠과 맺었던 비독점 계약을 키트루다 SC에 한해 독점 계약으로 전환했습니다. 그만큼 ALT-B4 기술이 실제 제품 개발과 특허 전략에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그리고 알테오젠은 올해 말 키트루다 SC가 출시되면 향후 3년 내 MSD로부터 최대 1조 4천억 원의 milestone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질문! 최근 제기된 특허 문제는 어떻게 됐을까? 사실 지난해 말부터 바이오 업계에서는 알테오젠의 SC 제형 기술이 특허 문제에 휘말릴 수 있다는 우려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키트루다 SC를 개발한 MSD 머크가 미국 특허청의 할로자임의 SC 전환 기술에 대해 특허 무효 심판을 제기했기 때문입니다.
이는 할로자임이 키트루다 SC 출시를 방해하기 위해 알테오젠을 상대로 특허 소송을 제기할 가능성이 불거지자 선제적으로 대응에 나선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최근 할로자임이 머크와의 소송에서 합의할 가능성이 거론되기도 했습니다. 게다가 이번 아스트라제네카와의 2조 원 규모 계약이 성사되면서 업계에서는 알테오젠이 특허 문제를 넘어서 글로벌 시장에서 기술력을 인정받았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즉, 글로벌 제약사들이 여전히 알테오젠의 기술을 신뢰하고 있고 큰 금액을 투자하면서까지 이 기술을 확보하려고 한다는 점에서 특허 분쟁 우려는 상당 부분 해소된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중요한 건 앞으로 알테오젠이 어떻게 성장할 것인가입니다. 이번 계약이 가지는 의미를 다시 정리해보면, 하나, 아스트라제네카와의 2조 원 계약을 통해 기술력을 다시 한번 인정받았다. 둘, SC 제형 전환 기술이 환자의 편의성뿐만 아니라 블록버스터 의약품의 특허 방어 전략에서도 핵심적인 역할을 한다는 점이 확인되었다. 셋, 최근 특허 분쟁 이슈도 이번 계약으로 인해 글로벌 제약사들의 신뢰를 유지하며 상당 부분 해소되었다. 그리고 현재 알테오젠은 추가적인 글로벌 제약사들과 기술 이전 협상을 진행 중이라는 이야기도 들리고 있습니다. 만약 추가적인 계약이 성사된다면 알테오젠의 미래 가치는 더 커질 수밖에 없겠죠. 오늘은 알테오젠과 아스트라제네카의 2조 원 규모 기술 이전 계약을 중심으로 왜 글로벌 제약사들이 ALT-B4 기술을 탐내는지, 그리고 최근 특허 이슈까지 살펴봤습니다. 이제 정말 중요한 시점이 온 것 같은데요. 여러분은 이번 계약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앞으로 알테오젠이 더 성장할 수 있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시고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그럼 저는 더 흥미로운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